예수 없이도 천국 간다고요? 산 정상에 오르는 길이 여러 갈래이듯 구원에 이르는 길도 다양하다라며 기독교 외의 종교들도 구원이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임을 분명히 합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역시 "다른 이로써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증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로 타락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십자가에서의 대속 사역을 통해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 인류 구원의 유일하고 완전한 사건이며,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길이요 다른 길은 없습니다.